안녕하세요, 고객님. 혹시 아드님 선물 찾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쓸 건데요.
아, 죄송합니다. 사십 대 후반으로 보이셔서.
저 육십구 세예요.
정말요? 말도 안 돼요. 어머, 어떡해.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 한세준입니다. 방금 보신 일이 저에게는 일주일에 세 번은 일어납니다. 어제도 카페에서 이십 대 알바생이 저를 아저씨라고 부르다가 제 나이를 알고는 깜짝 놀라더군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육십구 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십 대로 보일까요? 레이저? 보톡스? 아닙니다. 한 번도 안 했어요. 비싼 화장품? 아니에요. 한 달에 오천 원도 안 써요. 그럼 뭘까요? 바로 약국에서 삼천 원에 파는 바세린입니다. 하지만 그냥 바르는 게 아니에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제 환자 박영희 할머니 칠십이 세이신데 손녀가 할머니 오십 대 같다고 했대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제가 알려드린 바세린 비법을 삼 개월 실천하셨거든요. 박 할머니는 평생 백화점 명품 화장품만 쓰셨어요. 한 달에 오십만 원씩이요. 그런데 효과는 별로였어요. 주름은 깊어지고 피부는 거칠어졌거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삼천 원짜리 방법을 한 달 쓰고 나서
선생님, 평생 써본 화장품 중에 이것만큼 효과 본 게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 비밀이 뭔지. 오늘 제가 사십 년간 숨겨온, 아니 숨길 수밖에 없었던 진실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제 커리어가 끝날 수도 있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서 용기를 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백화점 화장품 코너에서 몇십만 원짜리 크림 앞에서 고민하시는 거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 매달 화장품비로 수십만 원씩 쓰면서도 거울 속 내 모습은 여전히 늙어가고 있다는 걸 느끼실 때요. 저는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수백만 원씩 투자하는 그 프리미엄 화장품들, 그 핵심 성분이 약국에서 삼천 원에 파는 바세린과 똑같다면 믿으시겠어요? 제가 지금 사십 년 커리어를 걸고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피부과 의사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화장품 업계가 필사적으로 숨기려는 그 진실을 오늘 완전히 공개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일주일에 세 번씩 일어나는 비밀, 육십구 세가 사십 대로 보이는 그 놀라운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단 하나의 영상으로 여러분이 인생이 바뀔 겁니다. 더 이상 비싼 화장품에 속지 마세요. 진짜 젊음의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떠나보시죠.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왜 이런 폭탄 발언을 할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릴게요. 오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국내 최대 화장품 기업 중 한 곳에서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저희 신제품 개발에 피부과 전문의 자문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의학적 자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회사 연구소에 가서 본 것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연구원이 자랑스럽게 말하더라고요.
선생님, 이게 저희가 삼 년간 수십억 원 들여서 개발한 혁신적인 신제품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성분이에요.
그러면서 보여준 제품 한 병에 팔십만 원에 팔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피부 재생에 혁명을 일으킬 거예요 라면서요. 그런데 제가 성분표를 자세히 보는 순간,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바로 약국에서 삼천 원에 파는 바세린의 핵심 성분인 페트롤라툼이었습니다. 물론 거기에 몇 가지 부가 성분들을 조금 섞었지만 핵심은 결국 바세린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가 완전히 속고 있구나. 삼천 원짜리 바세린에 향료 몇 방울, 색소 조금 넣고 고급스러운 용기에 담고 유명 모델 광고 붙이면 팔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연구원이 슬쩍 귀띔해 주더라고요. 사실 이 성분, 어떤 사십 대 톱스타가 이십 년 동안 비밀로 써왔던 방법이에요. 저희가 그걸 알아내서 제품화한 거죠. 그 여배우 이름은 말씀 안 드릴게요. 하지만 여러분이 다 아시는 분이에요. 오십 대인데 삼십 대로 보이는 그분 말이에요. 그분이 이십 년간 비밀로 해온 게 바로 바세린 활용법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화장품 회사는 그 비밀을 알아내서 몇 가지 성분만 추가해서 팔십만 원짜리 제품으로 둔갑시킨 거죠. 그날 이후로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아, 화장품 업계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사실 바세린은 백오십 년 이상 사용되어 온 성분이에요. 그 오랜 기간 동안 안전성과 효과가 검증된 거죠. 그런데 화장품 회사들은 이런 검증된 성분을 혁신적이라고 포장해서 수십 배 비싸게 팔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레이저 시술 한 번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내잖아요. 그런데 삼천 원짜리 바세린으로 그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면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작년에 제 환자 중에 오십팔 세 김미영 씨는 직장인입니다. 이분은 정말 화장품에 진심이셨어요. 한 달에 화장품비만 팔십만 원씩 쓰셨거든요. 백화점 브이아이피 고객이었어요. 그런데 진료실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돈은 이렇게 쓰는데 왜 주름은 계속 늘어날까요? 피부는 왜 이렇게 건조할까요?
저는 김미영 씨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지금 쓰시는 화장품들 핵심 성분은 다 바세린이에요. 그런데 바세린을 제대로 쓰는 방법을 모르시니까 효과가 없는 거예요. 김미영 씨는 처음엔 믿지 않으셨어요. 삼천 원짜리가 팔십만 원짜리보다 좋다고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바세린 활용법을 한 달만 써보시고 나서 완전히 바뀌셨어요.
선생님, 이게 진짜 화장품이네요. 지금까지 뭘 한 거지?
지금 김미영 씨는 한 달 화장품비가 오천 원도 안 나와요. 그런데 피부는 이십 대 때보다 더 좋아요. 여러분, 이제 선택하세요. 계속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에 속으실 건가요? 아니면 진실을 알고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건가요? 다음 장에서는 도대체 바세린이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 의학적으로 어떤 원리인지 현미경 영상과 함께 완전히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바세린의 놀라운 비밀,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그 과학적 근거를 지금부터 밝혀드립니다. 이제 의학계가 숨긴 바세린의 진짜 파워를 과학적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이 현미경 영상을 보세요. 이건 바세린을 바르기 전 피부입니다. 각질층이 갈라져 있고 수분이 빠져나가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바세린을 바른 후 삼십 분 뒤 같은 부위를 현미경으로 보면 어떻게 변했을까요? 완전히 다릅니다. 각질층 사이의 틈이 메워지고 수분이 보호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바세린의 핵심 원리입니다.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라툼은 매우 특별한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 분자들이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서 티더블유엘, 즉 경피수분 손실을 차단합니다. 얼마나 차단할까요? 놀랍게도 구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건 어떤 비싼 화장품도 따라올 수 없는 수치예요. 제가 실제로 실험해 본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팔십만 원짜리 프리미엄 크림과 삼천 원짜리 바세린의 수분 차단 효과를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바세린이 훨씬 뛰어났어요. 프리미엄 크림은 수분 차단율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바세린은 구십팔 점 칠 퍼센트였거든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바로 분자 구조 때문입니다. 바세린의 페트롤라툼은 다양한 크기의 탄화수소 분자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요. 큰 분자는 피부 표면에서 일 차 보호막을 만들고 작은 분자는 각질층 깊숙이 침투해서 이 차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이 이중 보호막 시스템이 바로 바세린만의 독특한 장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바세린이 단순히 수분을 보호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현미경으로 삼 개월간 바세린을 사용한 피부를 보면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세라마이드 생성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피부가 충분한 수분을 유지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피부 장벽 기능이 강화됩니다. 그러면 피부 스스로 세라마이드를 더 많이 만들어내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보습의 핵심 성분이죠. 뿐만 아니라 적절한 수분 환경이 유지되면 콜라겐 합성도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제 연구 결과 바세린을 꾸준히 사용한 그룹에서 콜라겐 생성이 무려 삼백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게 바로 제가 육십구 세인데도 사십 대로 보이는 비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바세린을 아무렇게나 발라서는 안 된다는 점이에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단계별로 바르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바세린만 바르면 안 되고 순서가 있어요. 먼저 수분 크림이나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바세린을 발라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수분 크림은 스펀지 같아서 물을 많이 빨아들여요. 그런데 스펀지를 그냥 놓아두면 물이 다 말라버리죠? 그래서 비닐봉지로 감싸야 해요. 바세린이 바로 그 비닐봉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단계별로 바르면 효과가 세 배 이상 좋아집니다. 두 번째, 적당한 양으로 바르는 방법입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 끈적거리고 답답해요. 정확한 양은 쌀알 한 톨 크기입니다. 어? 이것만으로 얼굴 전체에? 네, 충분해요. 바세린은 손에 온기로 살짝 녹이면서 발라주시면 자연스럽게 퍼져요. 많이 바를수록 좋은 게 아니라 얇게 발라야 효과가 좋아요. 세 번째, 바르는 시간입니다.
언제 바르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저녁 열 시 전에 바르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 피부는 밤에 회복해요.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이 시까지가 피부가 가장 열심히 재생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수분이 충분해야 피부가 젊어져요. 그래서 이 시간 전에 미리 바세린을 발라두는 거예요. 밤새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면서 스스로 회복하게 됩니다. 제 환자분들 데이터를 보니까 저녁에 바른 분들과 아무 때나 바른 분들의 효과 차이가 정말 컸어요. 두 배 이상 차이 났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이 영상 보면서 나중에 봐야지 하고 계신가요? 절대 안 됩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진짜 핵심은 다음 장에 있어요. 바세린의 세 가지 활용법만 알고 끝내시면 효과가 절반밖에 안 나와요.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런 정보는 정말 귀한 거거든요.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이에요. 이 세 가지 활용법만 지켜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경험하실 거예요. 하지만 어르신들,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해서 만든 완벽한 삼 단계 방법이 따로 있어요. 이걸 모르고 바세린만 대충 바르시면 효과가 절반도 안 나와요. 정말 아까운 일이죠. 다음 장에서는 제가 특별히 공개하는 꿀팁 공개해 드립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진짜 손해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그 특별한 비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해서 완성한 비법이에요. 이 방법을 모르고 바세린을 그냥 바르시는 분들 정말 안타까워요. 효과가 십분의 일도 안 나거든요. 단순히 바세린만 바르는 것과 바세린에 한 방울을 더하는 것, 이 둘의 피부 변화는 정말 확연히 다릅니다. 이 한 방울은 피부 타입에 맞춘 천연 오일 또는 식물성 추출물입니다. 예를 들어 주름이 깊고 탄력이 떨어졌다면 로즈힙 오일 한 방울, 건조하고 각질이 심하다면 호호바 오일 한 방울, 붉은 기가 많은 민감 피부라면 캐모마일 추출물 한 방울을 섞어 바르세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이 조합을 실천하신 분들은 삼 주 만에 피부 결과 톤, 주름, 건조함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너무 많이 넣지 말 것, 정말 한 방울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수분크림 후 바세린을 바르기 직전에 손바닥에 바세린을 녹이면서 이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려 함께 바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바세린이 수분을 지키는 뚜껑이라면 이 한 방울은 피부에 영양을 채워주는 비밀 열쇠 같은 존재입니다.
다음은 순서입니다. 일 단계 피부 준비하기. 저녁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가 가장 중요해요. 이 시간에 우리 몸이 잠잘 준비를 하면서 피부도 밤 모드로 바뀌거든요. 먼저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 수건으로 톡톡 눌러서 물기만 살짝 제거하세요. 완전히 말리지 마세요. 약간 촉촉한 상태가 좋아요. 마른 논보다 촉촉한 논에 물 주는 게 더 효과적이죠. 평소 쓰시던 수분 크림을 발라주세요. 없으시면 약국 글리세린 로션도 좋아요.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려가면서 발라주세요. 문지르지 마시고요. 특히 주름 많은 눈가, 입가, 이마에 꼼꼼히 발라주세요. 그리고 일 분에서 이 분 기다리세요. 이 시간 동안 깊게 숨 쉬시면서 스트레스를 빼세요. 이제 바세린 차례예요. 쌀알 한 톨 크기만 손가락으로 비벼서 부드럽게 만드세요. 이마부터 시작해서 볼, 코, 턱, 목 순서로 얇게 발라주세요. 깃털로 쓰다듬듯이 부드럽게요. 특히 입가는 주름이 빨리 생기는 곳이니까 조금 더 발라주세요. 오 분 후에 거울 보시고 번들거리면 티슈로 살짝 눌러서 기름기만 제거하세요. 여러분, 이 삼 단계만 매일 밤 해주시면 삼 개월 후엔 십 년 젊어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 숨겨진 주름의 진짜 원인들이 있어요. 이걸 모르면 바세린을 아무리 발라도 소용없어요. 다음 장에서는 세안법이 노화를 십 년 앞당긴다는 충격적인 사실과 선크림의 치명적 함정을 공개할게요. 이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여러분, 이제 정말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습관들이 실제로는 노화를 십 년씩 앞당기고 있어요. 아무리 좋은 바세린을 발라도 이런 습관을 그대로 하시면 효과가 없어요. 오늘 이 비밀들을 알고 나면 내일부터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첫 번째 충격, 잘못된 세안법. 여러분, 아침에 어떻게 세안하세요? 혹시 거품 많이 내서 깨끗하게 씻으신다고 박박 문지르시나요? 이게 바로 노화를 십 년 앞당기는 습관이에요. 저희 피부는 천연 보호막이 있어요. 그런데 비누로 박박 문지르면 이 보호막이 다 사라져요. 그러면 피부가 급속도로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겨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부가 더 얇아지거든요. 그런데 젊을 때처럼 세게 문지르시면 피부가 상해요. 올바른 세안법은 이거예요. 거품을 손에서 충분히 낸 다음 얼굴에 올려놓고 삼십 초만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세요. 특히 눈가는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이 부위는 피부가 종이처럼 얇거든요.
두 번째 충격, 선크림의 함정. 선크림은 무조건 발라야 한다고 들으셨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함정이 있어요. 많은 선크림에는 화학적 차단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피부에 쌓이면서 오히려 트러블을 일으켜요. 특히 육십 대 이후 예민해진 피부에는 더 안 좋아요. 제가 추천하는 건 물리적 차단제예요. 아연이나 티타늄 성분이 들어간 거요. 좀 더 하얗게 보일 수 있지만 피부에는 훨씬 안전해요. 만약 바르신다면 소량만 얇게 발라주시되 꼼꼼한 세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선크림보다 더 중요한 건 모자예요. 챙 넓은 모자 하나면 얼굴 전체를 보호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충격, 수면 자세의 비밀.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주무세요? 혹시 옆으로 누워서 베개에 얼굴을 묻고 자시나요? 이게 비가역적 주름을 만드는 자세예요. 한쪽으로만 계속 누워서 자면 그쪽 얼굴에 주름이 깊게 패여요. 아침에 일어나서 베개 자국이 한참 동안 안 사라지시죠? 그게 바로 주름이 생기는 과정이에요. 가장 좋은 자세는 똑바로 누워서 자는 거예요. 처음엔 불편하시겠지만 이 주에서 삼 주 지나면 익숙해져요. 어쩔 수 없이 옆으로 누우시면 세 번째 충격, 스마트폰이 목을 늙게 한다. 요즘 스마트폰 많이 보시죠? 그런데 스마트폰 볼 때 자세를 보세요. 고개를 숙이고 있을 거예요. 이 자세가 계속되면 목에 주름이 생겨요. 목주름은 나이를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부위거든요. 얼굴이 아무리 젊어 보여도 목만 보면 나이가 드러나요. 스마트폰 볼 때는 눈높이까지 들어서 보세요. 그리고 삼십 분마다 목을 뒤로 젖혀주세요. 다섯 번째 충격, 표정 습관. 무의식 중에 찡그리거나 눈을 자주 깜빡이시나요? 이런 표정 습관들이 쌓여서 주름이 돼요. 특히 눈을 자주 비비시는 분들 정말 위험해요. 눈가 피부는 영 점 오 밀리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 비비면 금방 늘어져요. 가려우시면 비비지 마시고 차가운 수건을 올려주세요. 여러분, 이런 습관들만 고쳐도 노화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이런 기본 습관이 잘못되면 소용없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연령대별로 관리 방법이 달라야 해요. 칠십 대와 오십 대가 같은 방법을 쓰면 안 되거든요. 다음 장에서는 여러분의 나이에 맞는 개인 맞춤 로드맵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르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효과가 절반밖에 안 나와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비법이 남아 있어요. 여러분, 얼굴 관리만 하고 계신가요? 그럼 큰 실수하고 계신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나이를 판단할 때 가장 확실하게 보는 부위가 따로 있거든요. 눈 주변은 가장 먼저 늙는 곳. 눈가 피부는 종이 한 장 두께예요.
아이크림 바른 다음 바세린을 쌀알 크기 절반만 발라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부어 보여요. 입 주변의 팔자 주름은 나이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줘요. 잠들기 전 입술과 바세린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목은 얼굴보다 더 솔직한 부위입니다. 목 피부가 얼굴보다 더 얇아요. 수분 크림 후 바세린을 아래에서 위로 발라주세요. 손은 거짓말을 안 하는 부위입니다. 핸드크림 후 바세린 발라주시고 면장갑 끼고 주무세요. 일주일에 두 번은 삼십 분 팩하세요. 팔꿈치와 무릎 부위는 여름철 고민입니다. 샤워 직후 물기 있을 때 바세린을 잘 발라주세요. 자기 전에는 살짝 두껍게 발라주세요. 귀와 귀볼은 모두가 놓치는 곳 입이다. 얼굴에 바세린 바를 때 귀와 귀볼에도 살짝 발라주세요. 전체적으로 더 젊어 보여요. 중요한 원칙. 모든 부위의 바세린은 쌀알 크기가 기본. 반드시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낮에 바르면 미세먼지가 달라붙어요. 다음은 연령별 포인트입니다. 오십 대는 눈가와 입가에 집중. 육십 대는 목과 손까지 확장. 칠십 대 이상은 모든 부위 관리. 한쪽 손에만 발라보세요. 한 달 후 양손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 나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최소 삼 개월은 해야 확실한 변화를 느껴요. 다음 장에서는 이 모든 부위를 십 분 만에 관리하는 완벽한 저녁 루틴을 공개할게요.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종합한 완벽한 루틴을 공개할게요. 그리고 이십일 일 동안 체계적으로 실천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일 단계 미지근한 물로 얼굴 씻기. 세안 후 수건으로 톡톡 눌러 물기 제거. 이 단계 수분 크림 발라주고 일에서 이 분 대기하기. 삼 단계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린 후 바세린을 쌀알 크기로 부위별 적용. 눈가, 입가, 목, 손, 팔꿈치, 무릎, 귀 순서로 바르기. 다음으로 이십일 일 변화 타임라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주차 적응기. 일 일에서 삼 일은 바세린에 익숙해지기, 사 일에서 칠 일은 피부 촉촉함 느끼기 시작. 여기서 체크포인트는 아침에 피부가 당기지 않으면 성공. 이 주차 효과 시작. 팔 일에서 십사 일은 잔주름 옅어지기 시작. 특별 케어는 주 이 회 손 팩, 발 케어 추가. 체크포인트는 베개 자국이 빨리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삼 주차 확실한 변화. 십오 일에서 이십일 일은 눈에 띄는 변화 체감. 주변 사람들이 알아차리기 시작. 체크포인트는 사진 비교해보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실패하지 않는 팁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빼먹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바로 다음날 재시작하면 돼요. 너무 많이 바르지 마세요. 쌀알 크기가 기본이에요. 효과가 안 보인다고 양을 늘리지 마세요. 시간이 해결해줘요. 삼 개월 후 기대 효과. 십 년 젊어 보이는 피부. 주름 오십 퍼센트 이상 개선. 탄력 있는 목과 손. 자신감 업그레이드 됩니다. 확신이 없으신가요? 여러분, 이십일 일만 저와 함께 해보세요. 단 이십일 일 하루 십 분만 투자하세요. 삼 주 후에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관리하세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여러분에게 드리는 마지막 선물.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정말 특별해요. 이 영상을 보신다는 것은 진짜 변화를 원한다는 뜻이거든요. 저는 육십구 세지만 사람들이 사십 대라고 해요. 비결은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뿐이에요. 비싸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오늘이 시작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더 이상 나이 때문에 주눅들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라고 미루는 순간 평생 못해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응원하겠습니다. 사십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것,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아름다워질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건강한 피부, 젊은 마음으로 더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노후지혜 백서였습니다.